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우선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 충남 홍성군 갈산면 현대 AB지구 방조제 근처에 있는 신축주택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새로 지은 주택 두 채가 있고요. 한 채를 더 지을 예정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홍성 IC 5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 양호하고, 그리고 현대 AB지구 방조제, 궁리항, 남당항이 5분에서 10분 정도의 거리로 서해바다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의 접근성이 좋으면서 바다 근처니까요. 바닷가로 귀촌하시려는 분이나 아니면 바닷가에 세컨하우스 하나 장만하시려는 분에게 오늘 이 매물 적극 추천합니다. 먼저 토지현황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203평이고 땅 모양은 영상에서 붉은색으로 표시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에 잘 접하고 있고 텃밭 충분하고 마당은 포장을 했습니다. 차량 3대, 4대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주택은 조금 높여서 짓고 빙둘러 석축과 펜스 설치했습니다. 이제 주택 보겠습니다. 일반 목구조로 이번에 지은 신축주택입니다. 외벽은 사이딩으로 했고요. 지붕은 싱글 지붕입니다. 건축 면적은 31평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오늘 이 집의 특징은요, 주방과 거실이 완전히 독립된 구조로 되어 있다는 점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 천장은 목재로 마감하였습니다. 전방 탁 트인 들녘을 바라보는 경관이 좋습니다. 물은 상수도, 광역 상수도 사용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도로교통 보겠습니다. 마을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웃이 한 두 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웃집은 서울에 사시는 분이 이제 가족들, 형제 자매들의 세컨하우스로 매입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한 채 더 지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약 200m 정도의 거리에 축사가 있습니다만 산으로 좀 막혀 있어서인지 냄새가 나거나 그렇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홍성까지 이제 곧 전철이 운행된다고 합니다. 머지않아 전철 생활권이 될 것 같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홍성 IC 5km 거리니까 5분 정도 되는 곳으로요. 접근성 아주 양호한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갈산면 소재지 3분 거리로 생활하시는데 큰 불편은 없을 것 같습니다. 홍성 시내도 15분, 그리고 충남도청에 있는 내포 신도시도 20분 정도의 거리가 되니까요. 문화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요, 서해바다, 현대 AB지구 방조제라든가 궁리항, 또 남당항 이런 데가 모두 5분에서 10분 정도의 거리니까 서해바다 여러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여기 이 도로, 아스팔트로 포장되어 있는 도로 왼편에 있는, 왼쪽에 있는 오늘 이 매물인데요. 이렇게 이제 콘크리트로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해 놨네요. 여기 차 주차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은 이제 콘크리트 포장을 해 놨습니다. 예, 콘크리트 포장해 놓은데 2대, 3대, 4대 정도 차를 댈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하고, 네, 이제 이쪽에는 텃밭이나 이제 정원처럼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남겨놓은 부분입니다. 텃밭이나 정원으로 쓰면 되겠네요. 네, 지금 이렇게 집 두 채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주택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주택이고, 예, 대지 면적은 203평이고, 이 건물 면적은 이제 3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반 목구조로 지은 주택입니다. 이렇게 외벽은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네요. 그리고 지붕은 이제 싱글 지붕입니다. 네, 좀 심플한 구조의 주택이네요. 네, 주변 한번 둘러보시죠. 네, 전방은 탁 트인 경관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300-400m의 바닷가로 가는 이제 홍성 IC에서 이제 바닷가로 가는 도로가 한 300m 정도에 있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들어오는 도로가 비교적 양호합니다. 교통 여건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넘어가요. 이 넘어가 이제 서해바다입니다. 서해바다가 멀지 않은 곳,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닷가로 이제 귀촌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좋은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저쪽에 이제 산들도 나지막한 산들이 이제 보이는데요. 네. 편안합니다. 주변에요. 네. 자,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옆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한번 둘러볼까요? 네. 자, 전방의 모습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펜스를 쭉 설치를 했네요. 네. 저쪽에 이제 지붕 파란 쪽에 이제 축사가 하나 있는데요. 주인께서 절대 여기까지 냄새 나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보장한답니다. 네. 축사가 이제 하나 있다고 하는 거 설명드리고요. 네, 이쪽 이제 집 뒤쪽의 모습입니다. 네, 쭉 한번 돌아볼까요? 기름 보일러로 난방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정화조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시고요. 네. 그리고 수도, 광역 상수도 설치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여긴 정화조. 네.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삥 둘러 이제 바닥엔 잡석을 깔았고요. 네, 여기다 이제 경계에 대추나무하고 뭐 여러 종류 나무를 심었네요. 보니까요. 네. 축사하는 거 보시고요. 네, 요 앞에 데크 설치하는 거 보시고요. 네, 여기 현관 보시죠. 예, 이렇게 돌로 해놨네요. 현관을요. 자, 이제 현관에 들어섰습니다. 네, 이제 신발장 보시고요. 신발장인데 이 가운데는요, 이렇게 문을 해놨네요. 밖에 환하게 보일 수 있도록. 문은 이제 열지는 못하는 이제 픽스창입니다. 픽스창을 하나 해놨고요. 이쪽에 신발장 해놨고, 이쪽에는 원목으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서면은 바로 이제 이쪽에 이제 거실이 하나 있고요. 보시죠. 예, 거실 모습 보시죠. 천정도 한번 보시고요. 네, 천정도 이제 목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거실 보시고요. 이 거실과 이 주방이 이렇게 이제 보시죠. 주방이 이렇게 이제 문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문이 있어서 거실을 통해서 옆에 주방을 봅니다. 주방 이렇게 기역자 고요. 네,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한번 보시고요. 위 상부장, 하부 이제 여기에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물은 상수도 들어옵니다. 네, 상수도 들어오고 수압 한번 볼까요? 네. 네, 그리고 자, 여기에서 주방에서 이제 바라본 밖의 풍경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여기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네, 다용도실 문도, 네, 다용도실 문도 이제 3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네, 3도어로 열고 들어가면은요, 네, 여기 수도 빼놓고요. 네, 저쪽에도 수도 빼놓고 다용도실, 예, 쓸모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뭐 냉장고, 뭐 세탁기 이런 것들 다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요. 다용도실이요. 이 다용도실은 이제 이 문을 이제 밖으로 출입할 수 있는, 밖에 나갈 수 있는, 네, 이렇게 문을 하나 다용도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쪽에 이제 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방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반대쪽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화장실 보시죠. 네, 욕조 갖다 놨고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저쪽에 이제 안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 있습니다. 안방은요. 네. 자, 이쪽에 이제 안방은 굉장히 크네요. 네, 창문이 2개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파우더룸을 만들어 놨네요. 파우더룸. 네, 파우더룸을 만들어 놓고요. 자, 이제 욕실, 네, 욕조 화장실이요. 보시죠. 이렇게 해서 일반 목구조 타입의 31평 주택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입니다. 네. 신축입니다. 신축이요. 네. 예, 오늘 이 매물 현장 설명 이 정도 마치고 사무실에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홍성군 갈산면 바다 근교에 위치한 신축주택입니다. 대지 203평의 일반 목구조로 지은 31평의 신축주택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주차장과 텃밭 충분합니다. 매매가 2억 4,500만원. 바다 가까운 데 살고 싶으신 분에게 강력 추천하면서요. 오늘 매물 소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